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한 인물을 좀 준비하게 됐어요.
네. 예.
정확한 사주는 나와 있지 않고 어, 이름과 나이밖에 없어서 이대로 점을 한번 볼 텐데 우선 정보부터 제공할게요.
음. 네네. 네. 네네. 나이가 많으신 분이네요.
예.
아, 뒷골이 막 땡기네요, 갑자기. <laughs> 좀 뒷골 땡길 일이 좀 있으신가 봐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연세가 아무래도 있으시다 보니까 사십이 년생이시면은 지금 팔십일 세신데, 어, 말띠시구나.
음,
예, 임오생 말띠. 예. 이제 뒷골이 좀 땡기는 일이 있겠다 이렇게 보이시는데, 어, 재작년부터 가, 그 식구가 이제 지, 어, 가족이 늘 수도 있는 그런 좀 그, 그 자식으로서, 그쵸? 자식으로서 원래 이제 좋은 일, 그러니까 식솔이 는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잖아요. 그래서 좋은 일이 있다 이렇게 들어오는데, 이제 이분을 이렇게 비춰보니까는 그 여자분이시잖아요. 지금 여자분이신데 남자의 관이 자꾸 보이세요. 관이라는 건 이제 명예라든지 장성의 운이라든지 이런 그 우리가 얘기하면 보통 그 관운이라고 얘기를 드리는데, 그런 게 자꾸 비쳐 보이다 보니까는 조금 점사를 이제 보면은 우리 임오생에 나는 쥐씨에도 단단지주라고 합니다. 시대를 잘못하고 나서 내가, 어, 출세를 못한 게 원이 되고 한이 되는데, 그 사주에 이렇게 둘러보니까는 사주 간이 뚜렷해서 사실은 남편 꺾고 자식 꺾고, 이렇게 사주가 센 분들이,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또 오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주가 센 분들이 원래 그 내조를 잘하면은 남편 관을 올려주고 자식을 번성하고 하지만은 옛날 이제 시절에 따라서, 그죠?
어,
그걸 잘 못하다 보면은 남편도 꺾는다, 자식도 꺾는다, 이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젊은 시절에 남편분을 아주 고위직이라든지 이런 분을 만나지 못했다고 하면 조금 가정생활에 있어서 좀 고력을 좀 겪으셨을 수가 있겠어요. 뭐 이때 시절로 봤을 때는 가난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어떤 이제 내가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고력이 있으셨겠다 이렇게 보이시고, 중년을 보는 거죠. 중년운에 내 명예라든지 이런 게 차고 나가셨어야 되는데, 그렇게 이제 조금 울타리 안에 들어서 어, 펴지 못하는 생활을 하셨겠다 이렇게 보이시거든요. 그래서 노년에 그 노년이라고 하는 거는 한 육십부터는 환갑수전이 지나면서는 그래도 조금 편안한 생을 가시는데, 이분이 칠십칠 세 노, 노재운이 들면서는 자손으로서 영화도 있겠지만은 조금 또 한 번 이, 이 남편관에서 내가 궁핍했던 것처럼 자칫 잘못하면은 자식으로서 이제 남편은 연세가 많으실 거 아닙니까? 예. 그렇게 됐다 그러면 뭐 별세를 안 하셨다고 하면 이제 자기 그 자리를 그냥 이렇게 그 보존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자식으로서의 어떤 그 고력이라든지 또 자식으로서의 난제가 좀 있으시겠다 이렇게 보이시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그 여든하나 이 재작년 수전에 그 팔십 세 넘어오면서 작년 수전 넘어오면서 음 하늘과 땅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많이 보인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남들 앞에 내세우지는 못하지만은 눈물로 지새우는 날이 많았겠구나 이렇게 보이세요. 지금 이분의 이렇게 모습을 보니까는 내가 살아있는 게 좀 한탄스럽다 이렇게 보일 정도니까 좀 조금 많이 좀 안타까운 이런 모습이 보이시네요. 그래서 집안의 어떤 경사스러운 일 끝에 좀 우환이라든지 곡절이라든지 어, 이런 것들이 좀 보이시고, 또 내가 그 관이 높다 보니까는 이 자손 궁에서도 또 나와 같은 이제 딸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며느리 궁이 나오다 보니까는 좀, 좀 이렇게 센 분들이 아마 이렇게 많이 들어오겠네요. 그래서 그 우리 이제 요 여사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누르고 잘 이렇게 내조를 한다든지 누르고 사셨겠지만 요새, 요새 여자분들이 그러지를 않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그런 부분으로서의 좀 집안에 어, 이런 분란이 좀 있지 않았겠나 이렇게 보, 보이네요. 예, 그래서 많이 애달는 일이 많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지금 요 일이 좀 해결이 되려면은 아마 내년 좀 고비 넘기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시고요. 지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건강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한쪽을 친다든지, 한쪽을 친다는 거는 우리가 보통 그 이걸 뭐라 그랬죠? 뭐 반, 어, 건강에서 굉장히 좀 위협을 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이시니까 하여튼 올해는 잘 넘기셔야겠다 이렇게 보이시고요. 그러니까 관에서 치는 게, 관재로 치는 게 나를 직접 치진 않으면은 자식을 꺾는다든지 아니면 내 몸수를 친다든지 이렇게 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요 고비 넘기시려고 하면은 올해는 하여튼 무조건 넘어가셔야지 그나마 조금 내 수전이 조금 편안하시겠다 그래. 근데 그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치마 둘러 여자 삶을 사셨지 원래 남자로 사셔서 막 치고 나가야 되고 뻗치고 사셔야 되는데 좀 많이 힘 그걸 누르고 사시다 보니까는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그 어떤 대기업 총수의 이제 부인군이라든지 이렇게 어 큰 사주를 지니셨거든요. 그래서 이제 끝에 조금 고력과 환란을 겪고 지나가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근데 그게 그냥 어 어떤 왜 우리가 대기업 지금 이제 대기업 총수들도 많이 이렇게 좀 관제 구설 관제에 휩쓸려 갖고 고난을 많이 겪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좀 마음에 어 힘든 일들을 좀 겪는 걸로 이렇게 보이시거든요. 그래서 이 저기 어 공인이 아니시다고 하면 어떤 자식으로서 인한 고난이라든지 지금 예, 그런 이제 좀 그 굉장히 좀 힘든 음, 그런 자식 간의 불화라든지 예, 이런 일들로 인해서 뒷목 잡고 좀 많이 힘든 내 건강을 칠, 수, 칠 정도의 예, 그런 좀 많이 힘든 고비를 좀 지금 지내신다 이렇게 보이시거든요.
음. 어, 어,
그렇다고 음, 이제 태인 명은 또 길다 이렇게 보이시니까는 음, 아이고 도대체 너무 잘난 자식을 두셔도 참 이제 좀 마음이 아프시겠어요. 예. 그래서 어디 이제 좀 어디를 이렇게 관, 관을 들락거리는 그런 마음고생을 하시는 건지 지금 어떤 분쟁이 난 건지. 근데 하여튼 이게 막 얽히고 설키고 희한한 모습이 됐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러니까 이게 외부에서 누가 치고 들어온 게 아니고 조금 자, 이 안에서의 분쟁 이렇게 보이세요. 그러니까는 지금 옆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고 누구 편을 들 수도 없고 내가 껴서도 될 수도 없고 이런 형국이다. 그래서 매일매일을 한 작년 재작년 수전부터는 매일매일을 지금 눈물로 지새고 있다 이렇게 보이시거든.
음.
음.
근데 이제 이분이 누군지 밝혀도 될 것 같아요.
음, 예. 네.
일단 성함은 말씀드렸잖아요.
예.
혹시 박수홍 씨 아시나요?
박수홍 씨 잘 알죠?
박수홍 씨 어머니 되시는 분입니다.
연예인. 아, 박수홍 씨 어머니. 근데 지금 봤을 때는 누구 편도 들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봤을 때는 이 안의 부분을 봤을 땐 이제 그 하여튼 뭔가가 굉장히 좀 꼬여있다 이렇게 보여요. 누구 내란이죠. 내란 쉽게 얘기하면 내란인데 음.
음,
이게 이제 세력 싸움이라고 할 수도 없고 참, 음. 하여튼 지금까지 하나였죠. 하나였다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분쟁이 되는 거죠. 근데 그 분쟁이 조금 분쟁이라기보다는 서로 타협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는, 그죠? 예, 부, 이 부모, 부모한테 떨어져 나오는 거라고 하면 부모가 양보를 한다든지 이런 어떤 부분이 되면 좋은데, 그 제삼자의 어떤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각자의 가정인 것 같아요. 이 자, 자식들의 가정. 예, 그게 남이 아니고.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싸움이 되다 보니까 이 편도 들 수도 없고 이 편도 들 수도 없고, 그러니까 부모가 보기에는 이 자식도 옳고 이 자식도 옳고 이제 다 그렇게 보이는 거죠. 누구 편을 들 수가 없다 이렇게 보이세요. 예, 그래서 말로 누구 단 누구 한 명한테도 속마음을 털어놓을 곳이 없다 이렇게 나오세요. 그래서 매일매일을 눈물로 지새고 이 가슴에 가슴을 치고 있다 이렇게 나오세요. 예, 근데 혹시 뭐 나와서 이렇게 좀 한번 저기 인터뷰나 이런 거 하신 적 있으신가요?
아니요, 따로
음, 그죠? 예, 그러신 것 같아요. 예.
그래도 박수홍 씨가 좀 요즘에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빠른 시일 내로 좀 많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그렇죠. 예, 박수홍 씨가 좀 어, 이제 이미지도 굉장히 좋고, 그렇죠.
예.
그리고 이제 가족애도 굉장히 강한 걸로 이렇게 어필이 되셨었는데, 어떤 어, 이 사건이 좀 좋게 잘 해결되셔서 다시 좋은 관계로 회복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머니 마음도 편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